자, 현재, 어, 작업을 하고 있는 장면은 우리 수강자분이 소장하고 있는 진백 소장품입니다. 근데 보시다시피 이 나무는 이제 줄기가 아주 강한 자연의 환경, 그리고 휘몰아치는 그런 비바람, 폭풍우가 휘몰아치는 그런 환경에서 자란 나무로 추정할 수 있을 만큼 굉장한, 어, 줄기에 휘몰아침이 잘 드러나 있는 나무입니다. 그에 반해서 가지는 있을 자리에, 있을 자리란 뭐냐면 이 수형과는 별개로 일반적인 수형의 나무의 모양목 내지는 사관 형태의 나무에서 있어야 될 자리에 가지가 차곡차곡 배치가 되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그럴 때, 자, 이 나무를 기준으로 우리가 추정해 볼 때 줄기가 이렇게 휘몰아치는 환경에 자랐는데 과연 가지가 있을 만한 자리에 다 위치한 것이 줄기와 조화를 이루는 그런 모양새인가 하고 생각해 볼 때는 절대 그렇지 않다. 자, 이 부분처럼 이렇게 거의 삼백육십 도 돌아갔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여기서부터 거의 삼백육십 도, 삼백육십 도 하고도 다시 백팔십 도 내지는 이백칠십 도를 돌았습니다. 자, 이런 환경에서 과연 어떻게 가지가 제자리를 잡으면서 이렇게 묵묵히 자랄 수가 있느냐? 그건 아니다. 그래서 조금 전에 자, 우리 수강자분이 전정을 해버린 것처럼, 네, 이 없는 것이 여기 맞다. 결코 있을 수가 없다. 자, 그런 겁니다. 자, 그래서 나무의 수형은 가지가 결정하느냐, 줄기가 결정하느냐, 그렇게 두고 봤을 때 기본적으로 줄기가 결정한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시죠. 그래서 줄기가 이렇게 휘몰아치게 되었으면 이런 환경에서는 결코 가지가 온전하게 버틸 수 없으니 최소한의 양으로 이 가지를, 그러니까 이 줄기에 남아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 실제 자연 환경 속에서의 나무의 모양새이다. 네, 이 역시도 우리 이제 어, 수강자분이 소장한 나무인데 이 나무도 마찬가지 많이 줄였습니다. 예, 다음 기회에 이 나무 원형을 보여드릴 기회가 있겠지만, 어, 줄일 대로 줄이고 했지만 기본 줄기는 약간의 곡을 흐르, 흐르면서 이제 만들었습니다만 과연 이렇게 곡이 좌우로 돌면서 이루어진 나무가 저 출발점, 저 건장부에서 꼭지를 봤을 때 거의 수직선상에 그대로 있는 겁니다. 이럴 때는 이런 나무는 사간 형태의 흐름을 이루든가 아니면 폭이 저 크게 좌우로 또는 전후 좌우로 이렇게 약간의 힘으로 치듯이 자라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곡은 결과적으로 그렇게 어울리지 않는다. 그래서 지금 우리는 장차 이 나무를 오른쪽으로 약간 흐르도록 개작을 할 예정입니다. 그 과정은 다음 기회에 또 보여드리기로 하고, 오늘 가지가 줄기 흐름에 맞게 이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다 보니 옆에 있는 지금 조금 전에 앞 시간에 했던, 어, 나무까지 이렇게, 어, 소환이 됐네요. 자, 아까 있을 때보다 훨씬 나무가 이제 인물이 오히려 더 난 것 같습니다. 그렇죠?
네.
그리고 지금 저기 있는 남아있는 이 가지, 어, 이 가지를 가지고 이렇게 봐도 좀 괜찮아요.
네.
그죠?
네.
어, 괜찮은데 지금 요게 이제 위치상 이 줄기가 이렇게 이제 휘 돌아서 이렇게 한 이 부분이 나타내는 곡의 아름다움이 나타내는 여백의 자리를 이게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도 역시나 조금 정리가 돼야 되겠다. 그럼 자, 우리 선생님이 가서 장갑으로 이 가지를 살짝 한번 가려보세요. 예, 좋습니다. 오케이. 자, 그렇게 이제 해놓으면은, 자, 이쪽으로 오면 내가 이제 찍어 놓은 걸 또 보여주겠는데, 자, 그렇게 하면 이 곡이 그대로 나타내는 멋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. 그 가지를 다 솔, 손으로 한번 떼보세요. 자, 떼버리면 이 여백이 그대로 가려져요. 여백이 이 가지가 차지해 버리기 때문에 이 곡의 흐름의 멋이 그만큼 상쇄되는 겁니다. 자, 이 줄기 흐름을, 어, 상쇄시킨 가지 잘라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나무의 형태가 이렇습니다. 자, 배경이 지금 산만한데 배경이 깔끔한 자리로 한번 옮겨 놓고 보겠습니다. 선생님 한번 돌려볼까요? 네, 천천히, 네, 천천히 한번 돌려보세요. 예, 곡은 아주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. 근데 원래 있던 수형에서는 전혀 어울리지 않았던 흐름이고 또 여기에 맞지 않는 가지의 구성이었는데, 이제 가지를 훑어내고 이렇게 봤을 때 뭐 어쨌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나름의 또 판단을 하시겠지만 일단 우리는 만족합니다. 네, 자, 약간 예, 왼쪽으로 그 시계 반대 방향으로 살짝 한번 돌려보세요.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만 더, 조금 더. 네, 그 정도 하면 이제 이 상태로 거의 이제 정면 상태가 되겠는데, 여기서 이제 우리가 손을 봐야 되는 게, 어, 폭풍우 몰아치는 그런 환경. 그러니까 그런 환경에서 자라는 나무치고는 수관부가 너무 부드럽죠, 느낌이. 그래서 이제 이 둥글둥글하게 만들어져 있는 이 부분을 이제 비행기 날개처럼 유선 형태로 좀 날렵하게, 예, 이 폭풍우가 천 그런 환경에서 자란 시달리는 형태의 그런 것처럼 강한 이미지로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되는 게 숙제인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그 작업은 지금 하면 되고, 자, 작업한 후의 모습을 다음 기회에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영상은 일단 여기서 멈추겠습니다.